이 맵, 맵 해봤는데 좀 어렵던데.
운하, 운이 좋은 하수생. 아니 뭔 소리야. 아, 하숙생. 하수, 하수생이 아니라 여기서는 아, 스레치로 했네.
공격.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사람들 아웃, 아, 그 아웃플레이 잘해. 창문 뚫어가지고 밖에서 보거나 아니면 밖에 나가지고 갑자기 급, 급습을 하거나.
오케이.
급습 급식하는 사람들의
어,
습관? 아니 뭔 소리야.
저런. 진짜 애쓴다. <laughs> 아, 유튜버가 이렇구나. <laughs>
자, 저기에 저 슬래지가 아마 에스에이에스 부대인가? 저 가운데 맞나?
아, 그래? 아, 에스에이에스 한번 해야 되는데. 어, 이번 에스에이에스 할까, 한번.
아, 괜찮아. 우리는 우리는 충분히 대변을 싸고 그러니까 괜찮아. 자, <laughs>
아, 디스코드 잠, 잠깐 끊긴다.
아싸. 끊겨?
음성, 음성 채널과 연결이 끊어짐 떴음.
잘 들리는데? <laughs> 너 지금 뻥치는 거 아니야? 음, 그래요. 여보세요. 끊어짐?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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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려?
되네. 되네.
근데 저 디스코드에서 끊어짐 뜨길래.
괜찮아.
완전 잘 들리네. 아, 잘못 가고 있네.
자, 사스. 저는 안 샀습니다.
이 층 들어왔고요.
아!
Insertion in ten seconds.
그냥 사람 딱히 없네.
근데 조심해야 돼. 여기 어려운 게 막 갑자기 튀어나와 애들이.
Five seconds.
숨어있다가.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unknown.
Let's go, go, go.
You are clear to engage.
Move, move, move.
제군들 권투를 바란다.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그럼 이제 서던에서, 아, 서던에서는 알겠다. 알겠다. 거절한다. 뭐 이러겠지. 창문, 창문이 조금 수상하면은 무조건 좀 경계해야 돼. 왜?
Charge is hot. Starting shock drone.
옥상에서 진입합니다.
그렇지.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아니다. 그렇지. 아, 부상이야?
Four last stop standing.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아, aim이. 아. <laughs>
뭐야? 난 옥상에서 진입하고 있는데.
Op four eliminated.
오늘따라 aim이 나갔어. <laughs>
예?
나 죽이네 나갔어. 아닌가? 어, 총이 저래. 총이 저래.
<laughs> 하늘 날아대.
<laughs> 저 옛날에 저런 보고 없었는데 최근에 업데이트하면서 생겼어. 난 medic을 하, 메디, 아, 너 해버렸네?
아,
음, 그럼 나는 발키리를, 발키리를 하겠다네.
근데 캐슬 특징이 뭐야?
그 바리케이드를, 아, 바리케이드 그 뭐냐, 강화, 강화된 거, 그러니까 방탄되는 거를 설치하는 거.
그 사람들 다 벽에 설치하던데?
그러니까 이제 그거 없으면 이제 못 들어오는 거지.
아, 그럼 내가 있어야 그게 설치가 가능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거 왜 접착 폭약 있잖아. 그거 없는 애들은 그거 뚫으려면 한참 걸린다. 이거 칼빵으로 하려면 한 서른 방? 때려야 터지고, 아, 그거 깨지고. 글라즈 같은 경우에는 한 열 발?
그, 이게, 캐, 그게 내게 그 강철벽 말한 거 아니야?
열다섯 발 쏘면은 깨지고.
벽에, 벽에다가 부착하는 거?
그치, 거의 바리케이드 대신에 거의 강철급이지.
아, 그 문에다가 부착하는 거?
바리케이드 그 초록색깔 있잖아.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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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
내가 지금 저 찍었네 저거.
어디 있노?
나무판 나무판 나무판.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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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보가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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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이거.
아, 됐다, 됐다. 좀 이따 하자.
Where
음.
Ten seconds to insertion.
들어왔다.
Five seconds left. Op four hasn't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They will attempt to locate it during the assault.
New camera feed up and running.
어, 어디로 오지? 어디야? 오케이. 뭐야?
Camera activated.
뭐야?
Kitchen. 오케이. 표시되라!
발각됐다.
왜 표시 안 돼?
어디 갔어?
됐다, 저기 있다. Nice.
나보다.
Visual on the target.
Op four has spotted the biohazard container.
아, 씨. 아네.
Now.
아, 바보다.
왜?
너무 대놓고 몸을 보여줬어. 아. 그래도 우리 팀 살렸다, 내가.
Nice.
누워있길래 살려줬어. 체력 없다. 이 남았다. 팀.
너 이거 카메라 그 파란색 중에서 첫 번째 거 봐주면 안 돼?
어느 게 첫 번째 건지 모르겠네.
파란색 첫 번째 거. 그 위에 나오, 아니 그 왼쪽 왼쪽 위에 나오잖아.
아.
어. 저 저기 오면 말해.
아, 계단?
응.
오케이. <clears throat>
뭐야, 어디야? 들린데? 밖에 있나? 아닌데?
아, 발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옥상에 있네, 옥상에. 근데 옥상에 안 보이는데?
돌리고 있어 볼까 계속.
잠깐만. 창문에 있나? 아닌데? 계, 계단 왔어?
어, 우리 유리 점지 쪽, 어, 저거 폭탄 터진다 막. 저기 우리 팀 우리 팀 백업 해줘. 조심해라. 우리 팀 엄호 사격 안 하고 있구나 지금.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fifteen seconds left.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죽었다. 방금 방금 죽었다.
Op four is securing the biohazard immediately. ten seconds to go.
Nice 컷. 일 대일이다 이제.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Five seconds left.
이겼지 우리가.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어, nice.
그렇지. Shotgun의 위력이다. <laughs>
야, shotgun 좋네.
내가 다운 시켜놓고. 아, 놀걸. 에이, 괜히, 에이.
왜 딱 깔끔하게 죽여줘야지 뭐.
아니, 다운 시켜놓고 이제 가가지고 얼굴 좀 보자 해놓고 잘가 팍 이렇게 했는데. 음, 너가 이 그 뭐냐 폭동 일으킨 주범이구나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제가 넌 체포됐다.
연막탄 쓸까?
You under arrest. 미안.
<laughs> 약간 그런 플레이 좋아하나 봐.
근데 이- 솔직히 아니 솔직히 소, 아니, 소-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솔직히 지금 여기 아니 이쪽에 있는 대원들 다 경찰이야.
농락 플레이. 아, 이 사람 봐라 이거. <laughs> 사람 농락하는 거 좋아하는 거네.
다 경찰이야 이게.
어?
얘를 다 경찰이야.
뭐 게임하는 사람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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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캐릭터.
아, 이 캐릭터들.
응. 뭐 에프비아이, 스와트, 사스, 뭐 나는 똥 안 쌌어.
You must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뭐 그런 거. 어?
아우,
<laughs>
방금 잘못 들은 거지. 아, 진짜 어릴, 어릴 때하고 많이 달라졌다. 레고 가지고 노는 사람이 완전 애송이가 없어.
옛날에 내 모습은 잊어버리기 바란다네. 뭐 이거
레고 만지던 애송이가 없어졌네.
Well done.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어? 어, 터졌다. 아, 나. 아니, 드론, 이거 드론도 운전 마스터 해야 되고, 면허증 끊어야 되고.
<laughs> 면허증 일종 이종.
어, 일종, 이종. <laughs> 드론 얼마나 잘 끄냐에 따라서 이제 일종, 이종이 나누는 거지.
Ten seconds to go.
근데 솔직히 드론은 한계가 있는 게 이게 뭐라 해야 돼?
한계가 있긴. 아까 전에 어떤 사람 완전 드론 갖고 뛰더만.
Five seconds.
야, 나 그거 보고 기겁했다, 진짜.
Proceed to the biohazard
와,
<laughs>
container.
저런 사람이
Secure it.
기가 뺐대.
드론, 아, 드론 몰면, 아, 씨, 그냥 전략 노출 다 되는구나, 이러면서.
어, 파겠네.
오. 아, 이건 물인가? 아!
Activating shock drone.
휘!
Stop securing the container.
이긴 듯?
Hostile act. Cease securing the room.
뭐야, 실마가 어디, 어디 있는 거야? 아이고, 요요요요요요.
아, 나 일부러 연막탄 뿌렸는데 그새 맞추네. 와, 나, 난사했는데 맞았어. <laughs> 아씨. 어, 이거 드론들도 위치를 잡고 계속 볼 수 있구나.
Down to one friendly.
짐보. 접착폭탄 왜 안 터트림?
일부러.
교란용인가?
음.
<laughs> 시끄러워서?
시끄러워, 라디오.
아, 나 연, 연막탄 쓰면 안 되겠다.
깜짝아, 씨. 없잖아. 들리는데?
어, 들리는데 아무래도 나도 저, 저 정면 사운드인데. 어? 조심하셈. 어, 저 누워있다.
One op four remaining.
Nice. 어,
응.
어, 저기.
그렇지!
Nice. 이거 올라간다, 올라간다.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Nice play.
와, F래. <laughs> 어, 제, 저, 제 저기서 뭐해?
지지, 지지에이 무슨 뜻이야?
<laughs> 저, 저, 어?
지에이가 무슨 뜻이야?
지지에이? 몰라. 까!
쌤?
한 대 까!
와우.
자, 간다. 왼쪽, 오른쪽, 으쓱. 뭐야, 화장 이제, 얘. 어? 바뀌었네? 그래요.
야, 잘한다, 잘한다. 야, 그래도 나 이번 삼 등이다.
Nice. 레벨.
아, 나보다 못하는 애들은 좀 반성해야 된다, 진짜.
<laughs> 예, 그래요.
야, 저것도 사람이가, 진짜.
아니, 사람은 사람이지. 컴퓨터를 하니까. 방어.
제이밥도 내가 다 털어줄게.
<laughs> 방어, 고등어, 광어.
또, <laughs> 헛소리면 작, 헛소리 작작해라, 진짜. 철조망 깔아야겠다. 밴딧.
철조망.
야, 투구구 아기자기하게 생겼구만. Ready to order.
철조망 삼행시 하려고 하는데 조가 뭐가 생각 안 나네.
트럭터. 조기.
<laughs> 오, 그렇지. <laughs> 철판 위에 있는 조기는 망가졌습니다.
망했다.
아니, 아니, <laughs>
<laughs> 뭘 망가져요? <laughs> 망가지는 거 좋아하는구나.
아니, 사, 아니, 살이, 아니, 살이
아, 이 사람 뭐야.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망가졌을 리지. 품질 안 좋아가지고. 어이, 깜짝! 이 자식이, 너, 너나, 너나 쏠려 있지?
왜?
야, 너, 너나 쏠렸지?
어, 아니.
너, 너나 쏠렸지?
No, no.
이 자식이 형이라고, 응?
어, 드론.
Op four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어, where's the drone? 빵이야.
드, 드론은,
빵이야.
드론은 더러워요.
빵.
아니, 뭔 소리야.
터뜨렸어. 아, 얘 때문에 바닥 다 망가졌어. 야, 잘못했네, 잘못했어.
Ten seconds.
뭐야, 이거.
야, 궁금한 게 있는데, 왜 화장실에 피가 있을까?
몰라?
Down to five seconds.
<laughs> 피똥 쌌나? <laughs>
싸웠겠지.
죄송합니다.
Op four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어디서 오는가? 아, 일로 오네. 아, 걔 일로 온다. 발견. 쟤는 지금 카메라 위치 몰라. 처음 하나? 이 맵을? 아, 봤네.
Heartbeat sensor activated.
아, 나 아이큐 있지, 맞다. 들어왔네.
Heartbeat sensor.
Bathroom, Ash and Hibana.
그렇지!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아, 으아, 으아, 으아.
백작? 어디 어디 건데?
<laughs> 밑에 화장실. 아, 조금 머리 굴레했는데 실패했네. <laughs> 밑에 화장실. 어, 거기 있다. 내려가봐. 아, 아니, 거기구나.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거기 있다. 계단. 아, 그, 아, 위에 있어. 그냥 위에 있어. 그냥 위에 있어.
해야 될 것 같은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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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그러온다.
사운드 들었어.
어, 저, 저기 있다. 저기. 니 바로 밑에. 보이지, 밑에. 그, 내려가. 그 방에 들어가서. 아니, 그 왼쪽 방에 들어가서. 들어가, 들어. 계단, 계단, 계단. 아니야. 왼쪽, 왼쪽, 왼쪽.
Your kitchen. Watch.
거기, 계, 계단. 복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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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도. 계단. 왼쪽, 밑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뭐지? 왜 원콤에 안 죽음?
아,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몇이? <laughs>
왜?
아이, 몰라.
Radiation.
왜 원콤 아님?
<laughs>
아, 쓰레기네 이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따발총 막 두두두두 했으면 죽는 거였잖아.
나이스, 이겼다.
아, 그렇지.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아, 진짜.
미, 미,
오, wall shot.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아, 별로 안 웃긴 건데 왜 웃기지? 아, 나 이상하네. 음.
아이,
쇼, 무슨 쇼타임이야. 무슨 슈박스야?
주박스.
<laughs> 영화 시작할 때.
<laughs> 주박스.
<laughs> 또르릉 또르릉 또르릉.
오잉, 오잉, 오잉.
<laughs> 보이 보이.
슈박스.
그거 해놓고 안에 들어가가지고 막, 막 박스 흔들다가 슈르르 슈박스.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슈박스 슈박스.
도르마무.
어?
You know 도르마무?
<laughs> 도라 뭔 소리야?
도르마무 몰라? 아, 이 새끼 영화 안 봤네.
도라 도라에몽? 아, 아이큐 할걸. 아, 괜히 이거
도르마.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했나.
바꿔.
이거 카메라 어딨지?
바꾼 건 알고 있지. 아, 근데 아까 shotgun 육 미터까지라 해가지고 믿고 쐈는데 원콤 안 나던데?
<laughs> 그 shotgun 빨리 쏴야 된다고. 근데 말 <laughs> 근데 지금 니 ping이 백 지금 니 ping이 백팔십이라서
쐈잖아. 내가 먼저 쏘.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아, 그럼 쟤는 안 맞은 거야? 나한테?
그 죽으면은 killcam 나오면서 체력 나오잖아.
Five seconds.
안 나왔어?
내가 어우씨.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가자.
어, 장풍?
아이.
장풍 어디 있지? 여기 있다.
Resume stop securing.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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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What happened?
부상 지원.
어, shit, 나 누웠어. 아, 미친. 아, 진짜 누워있었어. 우리 시체.
Four last stop standing.
아, 뭐야, 아.
Op four eliminated.
뭐야?
털었구나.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돌아가지고.
아, 내가 죽음으로 인해서.
<laughs> 아, 아까 진짜, 아까 웃, 웃겨가지고, 아, 진짜 집중 안 되네.
시민이.
아, 진짜. 왜 이렇게 웃기지?
다시 한 번 더 믿고 shotgun 쏜다, 내가. 아, 스트레스 받게 하네, 진짜. 아, 나 근데 물어볼 거 있는데.
<laughs>
그 철조망 깔잖아, 밑에. 그, 걸어 올라올 때 막 걸리적 걸리적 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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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거기에도 고압선 돼? 어? 깐지나겠는데?
근데 문제는 그거 잘 안 걸린다. 한 번 걸리고 도망가지.
당연히 안 걸리겠지.
<laughs> 근데 왜?
해보려고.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
해보려고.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지. 어, 설마 여기도 될까? 어,
Op four
방패로
위치 봐봐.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돼, 방패.
아, 이 새끼들 무섭네.
이거 안 뚫리지? 아, 이거 안 뚫리네. 잠깐, 내 단골 자리 어디 있더라?
Ten seconds left.
일로 가야 되나? 아, 여기구나.
Down to five seconds. Op four drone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안녕?
아이.
Heartbeat sensor deployed.
얘들이 아이크가 있는지 모르겠네.
아, 안 되겠다. 얘도 그거 사줘야겠다. 예식은 구린 것 같아.
You want to go in your drone?
아야.
Heartbeat sensor activated.
여기 있다. 저 뭐지? 블랙비어드 애쉬, 아 애쉬구나. 오케이.
Surveying for hostiles.
Go on your drone, I'll cover you.
Sensor activated.
Tell you when they're coming.
아, shit, the fuck. 아, 저, 저 새끼 진짜.
어린데.
아,
<laughs>
Buddy's hitting the drum. Wanna go get
아, 나 되게 잘 쏘네. 어, 나 뭐 얼마 안 내밀었는데 막 killcam 어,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계단에서 올라온다. 올라왔다. 방패 들고 있다. 방패 권총. Shoot and gun. Um,
Enough prancing around. Time to take them down.
uh,
Sensor activated.
Hey, Paul, go up the stairs to the south.
second floor.
그렇지.
Reload! Scanning.
Nice air, air gun.
아, 아, 뭐야, 아,
어?
Four remaining.
우리 팀이 우리 팀이 쐈어. 뒤에서 등에다가.
Christ, Pulse. I'm so sorry, man.
나 봤어.
No problem. 있어. 괜찮, 괜찮아.
I see you shoot
Surveying.
see. 어, 재밌네, 영어로 이야기하는 거.
<laughs> 뭐야, 얘.
나 나의 화려한 브리핑으로 Shoot and gun.
That's so weird. Those retarded.
<laughs> 제발.
Look at this.
<laughs> 진짜 불쌍하다 진짜.
I at least survived.
I don't.
야, 나의 화려한 브리... 아, 안 되겠다.
I shot Pulse down trying to shoot.
나는 빨리 난 빨리 죽더라도.
내, 내 aim.
아, 나 브리핑 개 잘하는데. 나 빨리 죽더라도 브리핑만 열심히 해야겠다.
Breathing.
아, 진짜 대박이다, 이번 판. 네, 그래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저래 잘 쏴? 와, 머리 한 발로 죽었어.
Deploying sensor.
와, 스트레스 받네 진짜.
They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 area. Now, off.
Biohazard container. Intervene immediately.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Op four, last stop standing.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Surveying.
어딨어?